봉봉이는 에어팟 새 시리즈가 나오면 사려고 36만 원을 모았는데요.
헤헤, 드디어 다 모았다.
그런데 갑자기 문콩이가 이감 파이널을 등록해야 하는데 돈을 잃어버렸다며 엄마가 알면 혼난다고 하도 도와달래서 36만 원을 홀랑 빌려줬어요.
꼭 갚아야 해.
그런데 돈을 갚기로 약속한 날짜가 됐는데도 문콩이가 돈이 없대요. 그러면서
예전에 소소한테 내가 36만 원을 빌려줬거든? 그걸 너가 대신 받아.
이러는 거예요. 아, 이런 상황 정말 싫어요.
네가 직접 받아서 줘.
라고 하고 싶지만 내가 당장 돈이 필요하니까 권리를 대신이라도 주장해야 하는 상황. 왜들 그럴까요? 결국 봉봉이는 소소를 찾아가는데요. 법적 의무를 가진 상태에서 이런 경우를 채권자 대위권이라고 부릅니다. 채권자인 봉봉이가 채무자인 문콩이를 대신해 채무자가 가진 권리를 대신 행사하는 것이죠. 오늘은 바로 이 채권자 대위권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앞의 상황을 법적 의무를 가진 세 존재를 가지고 다시 정리해 볼게요. 갑은 을에게 36만 원 받을 돈이 있어요. 갑은 채권자, 을은 채무자가 되겠죠? 갑은 을에게 36만 원 채권을 갖고 있습니다. 한편 을과 병의 관계에서는요. 을이 채권자고 병이 채무자가 됩니다. 을은 병에게 36만 원의 채권을 갖고 있어요. 이때 을의 채무불이행이 지속되면 갑은 자기 채권을 보전하기 위해 채무자인 을이 가지고 있는 권리를 직접 혹은 재판을 통해 행사할 수 있는 권리, 즉 채권자 대위권을 행사할 수 있답니다. 이때 갑의 채권을 피보전 채권, 즉 채무의 불이행으로 인해 보전되어야 하는 채권이라고 하고요. 을이 가진 채권을 피대위 채권, 즉 갑의 채권을 보전하기 위해 갑이 대신 행사하려는 을의 채권을 가리킵니다. 갑은 피대위 채권을 자기 명의로 행사할 수 있지만 그 효과는 을에게 귀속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갑이 병으로부터 36만 원을 직접 받는 것이 아니고 을이 36만 원을 받고 그 이후에 갑이 을에게 36만 원을 요구하는 식으로 자신의 채권을 보전하게 된다는 거예요. 갑은 을의 동의 없이 피대위 채권을 행사할 수 있지만 을이 모르고 있다면 채권 행사를 반드시 통지해줘야 하는데요. 일단 통지 후에는 을이 권리의 양도나 포기 등 처분 행위를 할 수 없지만 대위권이 행사되기 전에는 자신이 직접 채권을 행사하는 것이 가능하답니다. 갑 입장에서는 을이 직접 채권을 행사해 36만 원을 받든 갑이 대위해 36만 원을 을이 받게 하든 큰 차이는 없어요. 하지만 을이 병과의 관계에서 자신이 직접 채권을 행사하는 게 더 나은 상황이라고 판단된다면 자신이 직접 행사하겠죠. 을의 채무 불이행이 지속된다고 해서 무조건 제3채무자인 병을 찾아 채권자 대위권을 행사할 수 있을까요? 채권자 대위에도 요건이 있답니다. 일단 갑이 가진 피보전 채권의 채무 불이행이 지속되어야 하는 건 기본이겠죠?
둘째, 피대위 채권이 권리 주체인 을만 행사할 수 있는 권리가 아니어야 합니다. 당연하겠죠? 그래야 갑이 행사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셋째, 타인의 재산과 권리에 대한 부당한 간섭을 피하기 위해 채권 보전의 필요성이 인정되어야 합니다. 다만 아쉽게도 법령의 그 필요성의 인정 기준이 구체적으로 제시되어 있지 않아서 주로 판례를 참고하게 돼요. 판례에 따르면 피보전 채권, 즉 채권자 갑의 채권이 금전 채권일 경우 채무자 을의 재산이 갑의 채권을 보전하기 부족한 때에, 즉 무자력 상태일 때의 대위권을 행사할 수 있어요. 다만 피보전 채권과 피대위 채권이 발생 원인이나 목적 측면에서 밀접하게 관련돼 있고 다른 방법이 없어서 피보전 채권의 현실적 이행을 유효적절하게 확보하기 위한 경우라면 무자력 상태가 아니어도 예외적으로 대위권을 행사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환자를 치료한 병원이 피보전 채권인 치료비 청구권을 보전하기 위해 채무자인 환자가 무자력 상태가 아니어도 국가에 대한 환자의 배상 청구권, 즉 피대위 채권을 대위 행사할 수 있답니다. 반면 피보전 채권이 금전이 아닌 다른 특정 행위를 요구할 수 있는 특정 채권이라면 애초에 채무자가 무자력 상태인지를 고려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대위권 행사가 피보전 채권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지, 피보전 채권의 현실적 이행을 위한 유효적절한 수단인지의 여부만 판단한답니다. 채권자 대위권 행사를 위한 채권 보전의 필요성 인정 요건을 정리해보자면 이렇게 됩니다. 봉봉이가 소소를 찾아갔는데 엥, 소소마저도 돈이 없대요.
나도 지금 돈 한 푼도 없어.
그래서 다시 문콩이를 찾아갔더니 문콩이가 친구 3명과 돈을 모아 아이패드를 사서 요일별로 사용하고 있다며 그 공유물인 아이패드의 자기 지분을 봉봉이에게 넘기겠다고 해요. 봉봉이는 어이가 없었지만 일단 돈이 필요하니 그러기로 했어요. 그리고 속으로는 아이패드를 공동 소유하던 친구들에게 그걸 팔아서 돈을 나누자고 해야지 생각했답니다.
내가 참는다. 아이패드를 팔아서 돈으로 나눠야지.
이처럼 여러 명이 공동 소유하던 물건에 대해 공유자는 이를 지분에 따라 분할함으로써 공유 관계를 끝낼 수 있는데요. 이를 공유물 분할 청구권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아이패드 공유자인 문콩이의 채권자 봉봉이가 이 공유권 분할 청구권을 대위 행사할 수 있을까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공유자들의 이해관계가 얽혀 있어서 부당한 간섭이 될 소지가 있어 법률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답니다. 봉봉이는 돈이 필요해서 아이패드를 팔아 지금 당장 대금을 나누고 싶을 텐데 나머지 두 명은 안 그럴 수도 있잖아요. 한 친구는 아이패드가 정말 필요할 수도 있겠고 한 친구는 좀 더 비싸게 팔 수 있을 때 팔자고 할 수도 있어요. 마음이 맞는 경우라면 모르겠지만 공유물 분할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공유물 분할은 당사자 간 협의나 재판을 통해 이루어지는데요. 공유물 분할 청구권의 대위 행사는 대개 공유자들의 반대로 협의 대신 재판을 거친답니다.
재판에 의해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현물 분할이, 그럴 수 없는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경매를 통한 대금 분할이 이루어지지만 협의에 의한 분할의 경우에는 분할 방법에 제한이 없답니다. 현물 분할, 대금 분할, 혹은 1인이 단독 소유권 취득 후 다른 공유자는 지분만큼 가격 배상을 받는 것도 가능하죠. 2015년 공유물 분할 청구권을 대위하려는 채권자가 공유자를 상대로 제기한 소송이 있었는데요. 대법원은 공유물인 주택에 대해 대금 분할을 하면 피보전 채권을 유효적절하게 보전할 수 있다는 이유에서 대위권 행사가 정당하다고 보았어요. 채권자의 손을 들어준 거죠. 그러나 이러한 대법원의 판결에 대해 공유물이 공유자의 의사와 무관하게 처분되는 결과를 초래해 채무자를 포함한 공유자의 권익을 부당하게 침해한다는 비판이 제기되었답니다. 후에 이와 유사한 소송이 2020년에 있었는데 이때는 대법원의 입장이 달라졌답니다. 대법원은 공유물 분할 청구권이 채권자 대위의 대상일 수 있다고 인정은 했지만 채권 보전 필요성의 부족을 이유로 대위권 행사가 불가하다고 보았어요. 이번엔 공유자의 손을 들어줬네요. 채권 보전 필요성의 부족이라. 앞에서 같이 살펴봤죠? 채권 보전 필요성 인정 요건은 어떤 기준으로 판단했죠? 피보전 채권이 금전 채권이냐 비금전 채권이냐를 두고 판단했어요. 금전 채권인 경우 채무자가 무자력 상태이기만 하면 바로 충족되고 특정 채권인 경우 피보전 채권과 피대위 채권의 관련성, 채권 실현을 위한 유효 적절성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했죠. 그런데 지금 이 판례에서는 더 나아가 피대위 채권이 공유물 분할 청구권인 특수한 상황에서는 피보전 채권과 피대위 채권의 관련성, 채권의 실현을 위한 유효 적절성까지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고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 분할 방법을 특정하지 않는 공유물 분할 청구권의 성격상 여러 법적 문제의 발생이 우려되니 대위권 행사는 예외적인 경우에만 허용되어야 한다고 판단한 거죠. 2020년 판례는 공유자들의 권익 보호를 중시했다는 의미가 있지만 어떤 경우가 예외적으로 보전의 필요성이 인정되는 대위권 행사가 가능한 사례인지는 언급이 없어서 여전히 명확한 지침이 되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허용 기준을 명확히 하되 다른 대위권과 동일한 차원에서는 다루면 안 된다는 견해가 우세하다고 해요. 앞으로 또 다른 판례를 통해 보전의 필요성이 인정되는 예외적인 경우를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채권자 대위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올해 수능에 나올 법한 EBS 배경지식 동영상 마지막 편이었는데요. 그동안 정성껏 만들어 온 영상 중에 꼭 수능 적중 소재가 나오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